그리고 할 일 폼 체크할 건데 이건 뭐 복사할 필요 없이 너무 쉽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폼을 하려면 요게 이제 div가 아니라 폼이 돼야겠죠? 폼. 으로 바꿔주고 여기다 on submit 그리고 on submit 이라고 하겠습니다. const on submit 그리고 e 가져와서 이거 해야죠. e pre pre v e n t d f u prevent default 전송되는 거 막는 거였죠. 그리고 const form e target 만약에 form reg date 그다음 value 점 length length가 영이다. 근데 이거 하기 전에 그 이제 content가 있을 거 아니에요. 폼 네. 폼입니다. 폼. from이 아니라 이거 폼인지 from인지 잘 구분하세요. 자, 폼 뭐 content 점 value는 이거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trim까지 이렇게. 근데 일단 생각을 해보니까 요거부터 해야겠네요. 요거. 자, 요거를 하나씩 좀 내려볼게요. text field 라벨 있고요. 다음 focused, 다음 타임, 그리고 또 하나 이거 꼭 해주셔야 돼요. name. 그래서 reg date는 우리가 입력을 할 수 있게끔. 뭐 할 일이라는 게 오늘 해야 되는 걸 수도 있고 내일 해야 되는 걸 수도 있고 다 다르니까. 자, 그 다음 여기다 뭐죠? Content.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네.
되셨으면 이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alert 그래서 날짜를 점 reg day value가 아니라 포커스죠. 자, 우선 이렇게까지. 그 다음 이걸 알려드릴게요. 자, 제 text field 이 밑에다가 이제 input props가 있고요. 여기다 class name flex flex col 그리고 그냥 input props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냥 flex 일 이렇게 줄게요. 근데 이게 되려면은 여기에다가 class name에 flex 일 flex 이렇게 주겠습니다. Flex 아, flex 일, 죄송해요. Flex 일이 아니 여기도 flex col이 아니라 flex 일이요. Flex 일. 자, 어, 그럼 얘를 빼도 되나? 안 되네요. 자, 되셨을까요?
네.
잘 보세요. 이제 원래 우리가 쓰는 input 태그는 그냥 딱 input 태그 이렇게 하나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text field는 사실 내부적으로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div 요 안쪽에 이제 한 이쯤에 이제 라벨이 있습니다. 라벨. 그리고 라벨. 그리고 요 밑에 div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 안쪽에 이제 input이 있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text field가 얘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근데 우리가 요거를 이제 안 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 기본적으로 얘가 이렇게 줄어듭니다. 근데 아무리 할 일 작성이 이게 쓸 게 없어도 뭔가 이렇게만 돼 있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너무 이게 비어 보이니까 할 일 작성을 밑에까지 늘려주고 싶은데 그걸 쓰려면 일단 input props 얘부터 grow 일 해가지고 늘려줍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이제 column을 준 거고요. 그 다음 이것만 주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약간 얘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이제 대문자 input props고요. 얘가 그냥 input props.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둘 다 이제 얘는 flex 일만 줘도 되는 이유가 어차피 부모가 col이기 때문에 flex 일만 줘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한번 한번 볼게요. 여기다 bg red 오백, 다음 이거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bg blue 오백 해보면은 input props가 이거고요. 다음 이거 red 빼보고 알아? 이것도 bg red 오백. 어? 요거는 좀 안 나오네요. 자, 근데 이제 얘가 input 대문자고요. 여기 한 요쯤일 거예요, 좀. 이제 작성되는 여기 있죠. 얘가 대문자 input props, 여기가 소문자 input props. 둘 다 늘려주셔야지 얘가 늘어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가끔 가다가 text field를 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여기다 flex 주고 flex 일 주면은 이게 끝까지 늘어날 줄 알았는데 안 늘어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까지 맞춰주셔야지 늘어난다. 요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이 밑에다 버튼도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여기 폼 이 밑에다가, 폼 밑에 아닙니다. 밑쪽이에요, 밑쪽 그냥. 자, 버튼.
여기 버튼도 추가해 주시고요. 위에 import. 자, 여기다 span. 여기다는 아이콘 넣을 거고요. Span N B S P 하고 span 할 일 추가 해도 되고 아니면 추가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추가하기 해도 되고, 저는 할 추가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추가하기. 이렇게 생기겠죠? 보이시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일단 버튼에 타입을요 submit으로 해주시고 다음 variant를 contained contained 이걸 해주면 이렇게 되죠. 추가하기 reg date reg date. 이걸 안 했네요. 자, 이제 이렇게 되겠죠. 날짜 입력해주세요. 날짜 입력하고 추가하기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좋은 게 앱에서 봐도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아이폰 에스이, 에스이나 아니면 십이, 십이 프로 뭐 아무튼 이렇게 봐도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아이콘 넣어볼게요. 폰트 어썸 free로 들어가서 뭘로 할까요? 보통 여기 아주 적당한 게 있네요. 펜. 작성할 때 약간 펜 모양 아이콘이 있으니까 펜으로 할까요? Pencil. 이게 좀 더 있어 보이죠? 저보다. Pencil로 하겠습니다.
자, pencil을 아까 그 비워놓은데 여기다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웬만하면 엠비에스비 이런 것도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쓰지 마시고 span으로 다 맞춰져 있잖아요. 이런 짜잘한 것들은 span으로 하면 되거든요. 아니면 p 태그도 상관없습니다. p 태그 상관없는데 만약 span으로 했으면 span으로 하고 p로 했으면 다 이렇게 p로 맞춰주던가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글자 같은 건 이렇게 span 많이 넣긴 합니다. 자, span 넣어주시면 이게 조금 더 진짜 같죠. 아이콘이 이렇게 넣으면 귀엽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git에 올릴게요. 폼 체크라고 할까요?